우와, 이야, 대박이다. 보이세요? 사이즈 엄청 크다. 와, 엄청 큽니다. 이야, 한 번에 3마리. 안녕하세요. 동물을 키우는 남자 파브르2세입니다. 파브르2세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 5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이벤트로 어떤 선물을 여러분들께 드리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채집을 가서 제가 직접 채집한 사슴벌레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바로 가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면 깊은 산속입니다. 사슴벌레 야간 수액 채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사슴벌레들이 채집이 될까요? 자, 수액이 흐르고 있죠. 우와, 조그만 곤충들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사슴벌레 어디 숨어있는 거 없을까? 이런 나무 밑둥에 구멍 같은 거 보이시죠? 이런 데도 사슴벌레가 숨어있기도 해요. 자, 일단 이 수액에는 사슴벌레가 안 붙어있네요. 자, 여기도 수액이 터져있는 포인트인데 이렇게 수액이 흐르고 있습니다. 와, 대박이죠? 반대편에 과연 곤충들이 있나 확인해보... 오! 뭐야? 우와, 우와, 넓적 사슴벌레가 이렇게 붙어있습니다. 자, 바로 잡을게요. 와, 와, 잡았어요. 그리고 이 밑에도 있거든요. 보러 갈게요. 우와, 이야, 대박이다. 보이세요? 와, 엄청 큽니다. 와, 이야, 한 번에 3마리. 그런데 저 밑에도 있어요. 개체 담은 다음에 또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암컷도 있고 저 틈에 있죠? 이 개체들을 제가 잡기 위해서 이렇게 핀셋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틈 속에 있는 넓적 사슴벌레. 와, 꺼냈어요. 와, 저 안쪽에도 있고. 얘는 잡을 수 있겠다. 이렇게 엉덩이를 톡톡 치면은 나오거든요. 잡았습니다. 넓적 사슴벌레. 와, 그리고 드디어 찾았어요. 여기에 보입니다. 와, 어떤 곤충인지는 제가 이따 데리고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에요, 대박. 와, 또 여기 수액나무가 이렇게 있네요. 오, 찾던 거다. 오, 여기 하나 사슴벌레도 있다. 와, 와, 수액이 아주 제대로 터졌죠. 와, 여기 있다. 나이스. 또 아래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 애사슴벌레 잡았고요. 저기 위에도 애사슴벌레가 보이는데 쟤까지 잡을 필요는 없어 보여요. 이 정도 잡았고요. 다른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배수로입니다. 이렇게 배수로에도 사슴벌레가 떨어졌다가 못 나가고 있는 개체들이 있어요. 바로 이런 개체죠. 와, 넓적 사슴벌레입니다. 기스가 좀 많은 걸로 봐서 좀 늙은 개체네요. 와, 이렇게 배수로를 이렇게 찾다가 오, 와, 올해 첫 사슴벌레 발견했습니다. 사슴벌레 암컷입니다. 흔히 그냥 사슴벌레라고 부르죠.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암컷이네요. 사이즈 좋습니다. 보시면 수액이 안 흐르고 있죠. 그런데 이 밑에 부분에 저 구석에 촉촉하죠? 여기 수액이 조금 보입니다. 이 부위를 좀 추격해보면, 자, 이렇게 낙엽을 걷어내면 저 밑에 보이시죠? 자, 손으로 잽싸게 잡아서 꺼냈습니다. 와, 오, 사이즈 좋아요. 와, 대형 넓적 사슴벌레입니다. 근데 더 있어요 지금.
자, 암컷 더 있었는데 깊숙이 숨어버렸어요. 자, 저 개체들은 어쩔 수 없죠. 다른 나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한 바퀴 돌고 왔거든요. 그새 이렇게 넓적 사슴벌레 대형 개체하고, 와, 올해 첫 그냥 사슴벌레 수컷을 발견했습니다. 끝내주죠. 와, 좀 지저분하긴 한데 흙이 묻어서 이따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개체 엄청 큽니다. 지금 사이즈가 8cm는 안 될 것 같은데 75mm는 확실하게 넘을 만한 크기예요. 둘 다 데리고 와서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집한 개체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작은 개체들은 풀어주기로 하고 대형 개체만 골라서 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자, 내려와서 이쪽에 작은 개체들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들어가. 됐어요. 암컷들도 남은 개체들은 풀어주도록 할게요. 자, 무사히 채집을 다녀왔습니다. 여기 안에 제가 채집한 개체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보시면 작은 개체들은 다 제가 풀어줬고요. 큰 개체들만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드릴 거, 그리고 제가 키울 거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자, 그럼 이렇게 채집해온 곤충들 사이즈는 어떻게 되고 대략적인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사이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큰 개체부터. 두 번째로 큰데도 굉장히 사이즈가 커 보입니다. 사이즈는 과연 75mm가 나오네요. 와, 굉장히 큽니다. 자연산 개체치고 엄청 큰 거예요. 가장 큰 개체 사이즈는 과연 몇일까요? 자, 이 개체인데 와, 멋있죠? 제가 올해 우리 프렌쥬 매장에 종충 넓적 사슴벌레로 사용하려고 데리고 온 개체입니다. 자, 그러면 사이즈 한번 바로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0점 확인하고 사이즈 겉날개 끝부터 턱 끝까지 측정하면 됩니다. 자, 사이즈는 78mm. 와, 사이즈 큰데요. 자, 최대한 쭉 뻗었을 때 사이즈로는 78.6까지. 이 개체가 올해 프렌쥬 매장의 종충 넓적 사슴벌레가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그냥 사슴벌레도 채집을 했잖아요. 여기 사슴벌레 사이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흙이 이렇게 묻어있네요. 자, 사슴벌레의 사이즈는 50mm 나오네요. 50mm. 조금 작지만 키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암컷이 정말 크기가 컸거든요. 암컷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개체입니다. 암컷치고 굉장히 사이즈가 좋아요. 자, 이 암컷의 크기는 사실 제일 기대되는 건 이 개체거든요. 자, 암컷의 크기는 와, 40mm, 40mm가 나와요. 그냥 사슴벌레 암컷치고 굉장히 사이즈가 큰 겁니다. 그러면 채집해온 개체들 이렇게 그냥 둘 수 없잖아요. 임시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간단히 따라 하실 수 있어요. 먼저 보틀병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키친타올 2장을 접어서 넣어주고요. 바닥에 이렇게 깔아준 다음 분무기로 촉촉하게 물을 뿌려주세요. 많이 뿌려요. 됐어요. 곤충 젤리를 안에 넣어주고 코르크 노리목 있죠? 이거를 살짝 부셔서 조각을 안에 넣어줍니다. 여기에 사슴벌레를 넣어주시면 끝이에요. 얼마든지 여기서 단독 사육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넓은 사육장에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어디까지나 임시 사육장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나머지 개체들 전부 해줍니다.
이번엔 사슴벌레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그냥 사슴벌레 수컷, 그리고 사슴벌레 암컷 이렇게 한 쌍을 넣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한 쌍밖에 안 잡혔거든요. 그리고 여기 아주 특별한 곤충이 하나 있죠. 이 개체는 제가 다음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대형 넓적 사슴벌레부터 이렇게 귀한 사슴벌레까지 채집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께 각각 한 쌍씩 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나 다 드릴 순 없고요. 파브르2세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구독자여야 되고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쓰신 분들 중에서 5분을 선발한 다음 4분은 넓적 사슴벌레 한 쌍씩, 그리고 딱 한 분은 이 귀한 사슴벌레 한 쌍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딱히 이 이벤트의 기준 같은 건 없고요. 저희 파브르2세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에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벤트는 7월 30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사인한 사인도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5분 한정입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도 파브르2세 유튜브 채널 시청해 주시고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써주세요. 그러면 이벤트에 참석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할게요. 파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파바.